네, 벨리 지역을 포함하는 LAC 제12지구 시의원 보궐선거. 최종 개표 결과 존리 후보가 2위로 내려앉았습니다. 오는 8월 13일 실시되는 결선 투표에서는 총력을 다해야 당선이 가능하다는 분석입니다. 먼저 전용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노스리지와 포라렌치를 포함하는 LAC 12지구. 지난주 실시된 12지구 시의원 보궐선거 예선에서 한인 존리 후보가 결선에 진출했습니다. 하지만 잔리 후보는 잠정 투표 개표가 완료되면서 1위에서 2위로 순위가 밀렸습니다. 결선 진출은 변함없지만 50표 앞섰던 상대 후보에게 이제는 460여표 뒤지게 된 것입니다. 매저 이 일을 지지하는 교육노조가 대거 투표에 참여하는 바람에 교육자 출신 상대 후보가 반사 이익을 받다는 분석입니다. 잔리 후보는 다가올 결선에서 한인 표심의 결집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지난 예비선거에서 전체 우편 투표자 1만 8천여 명 가운데 한인들은 고작 500여 명에 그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Right 두달후 결선에서는 투표율이 더욱 낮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비선거와 달리 결선 참여 유권자는 3만 명에도 못 미칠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On 13th, it's be a 이제 꼭두달 후, 사상 두 번째 LA 시 한인 시 의원 배출 여부는 말 그대로, 한인들의 한 표에 좌우될 전망입니다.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